어, 가장 많이 받았다.
뜨는 건 앞자리가 일이 이제
육 정도는 토크가 진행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샘 에스씨 직무의 모든 것을 말해줄 어, 현직자분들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시는데 힘들지는 않으셨어요?
아, 네, 더워가지고.
어, 맞아요. 오늘 너무 많이 더웠죠. 네.
네.
현직자 톡톡 시간은 우리 채용 설명회 때마다 늘 가장 인기가 있는 코너예요. 우리 선배님들께서 솔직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우리 지원자 여러분들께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솔직한 얘기 어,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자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요. 시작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용산 직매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 년차 패브릭 에스씨 박지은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어, 이번에 논현직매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가구 에스씨고 삼 년 차입니다. 김태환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목동직매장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사 년차 가구 에스씨 박주혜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음.
어, 저 오늘 세 분 대단하신 분들 모셨다라고 해서 아, 어떻게 이런 조합을 <laughs> 모셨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세 분 딱 보면서 되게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오늘 그 근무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 오늘은 일단 근무를 안 하고 이제 아침부터 뭐 샵을 다녀오시고, 예, 마음 정리를 좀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설렘 반 긴장 반으로 여기 임하려고 왔죠.
안 하고. 네. 아, 샵을 다녀오시고. 마음 정리를 하고. 아, 감사합니다.
네.
샵을 다녀오셨나요?
저는 아쉽게도 못 가서 제가 외모가 오늘 떨어지겠지만
<laughs> 아.
저희를 빛나게 해줄.
아.
어, 그럼요. 저는 서포트.
아, 대신에 팀장님께서 직접 머리 만들어주셨다고.
어, 네, 맞습니다.
네.
저희 가구 팀장님이 제 머리를 해주셔서
아. 네네. 아, 그래서 컬이 이렇게 <laughs> 살아있는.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이야기 좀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어, 첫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어, 입사 당시에 여러분들 스펙 어떻게 되셨나요?
스펙은 사실 남들과 다를 거 없는 그냥 기본 삼 점대 학점, 토익 점수도 뭐 이제 있고 중국어 어학 자격증 하나 있는 그냥 가장 기본 스펙이었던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이제 한샘 영업이랑 조금 더 도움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 많이 경험했던 게 전부일 것 같아요.
음, 아르바이트 경험해보셨다라고 하셨는데 어, 구체적으로 어떤 아르바이트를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음, 사실 제가, 어, 저희 동네에 백화점이 있는데 그 백화점 지하 일 층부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까지 거의 다 경험을 해봤어요.
네. 아, 일 층의
어.
네.
식품관부터 오 층 정도면 남성복인가요?
네, 어린이.
아, 어린이. <laughs>
음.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짧게도 길게도 경험을 많이 해봐서 그런 면이 사실 지금 영업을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태아님은 어떤 스펙 가지고 계셨나요?
음. 저는 일단 수도권은 아니고 원래 사실 제가 부산에서 이제 논현으로 올라온 거라 저는 지방대학 이제 사 년제 그냥 일반적인 대학이고요.
네.
스피킹 어학 연수 점수가 있었고, 그리고 컴퓨터 자격증 그냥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있었고, 마찬가지로 아르바이트를 외향적인 어떤 형태를 했었는데 올리브영 알바를 좀 했던 게 남들하고 좀 달랐던 스펙이지 않았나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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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리브영.
네네.
되게 유명하잖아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 주세요.
어, 네, 그렇죠.
<laughs>
한번 해봐 주시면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올리브영입니다.
어, 그런 톤이 아니던데요? <laughs> 그러면 이제 주혜님은 어떤 스펙 가지고 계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기본 스펙이라고 뭐 어학 자격증, 컴퓨터 자격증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런 자격증에 대한 스펙은 진짜 없었고요.
어,
다양한 아르바이트나 아니면 사회생활도 다른 데서 했었고 이런 경력 정도는 있었는데
어, 주혜님은 어떤 아르바이트 혹은 어떤 전 직장을 다니셨어요?
어, 저는 약간 이제 교육 쪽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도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뭐 패스트푸드점이나 영화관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곳에서 그런 약간 서비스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근무지 환경에서 많이 근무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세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판매 아르바이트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고객 응대를 하는 경험들이 사실은 우리가 기본 스펙이다라고 하는 학점이나 뭐 어학 점수보다 훨씬 더 저희 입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셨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일하시는데도 그런 아르바이트 경험들이 실제로 많이 도움이 되시나요?
고객들을 만났는데 긴장되는 것 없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었던 그런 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좋습니다.
음.
어, 그럼 이제는 두 번째 질문인데요. 우리 한샘 에스씨 직무를 위해서 우리 지원자분들이 가져야 되는 역량, 또 지원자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도움이 될 만한 경험 같은 게 있으면 무엇이 있을까요?
열정이라는 키워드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열정.
가구의 전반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그거야 차차 이렇게 배우면 되는 건데, 스스로가 조금 이제 안 될 거라고 미리 낙담하고 포기하고 이런 상황이 그려지면 뭐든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해왔던 게 아니고, 제가 이제 항상 높은 목표 설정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선후배들한테 가리지 않고 언제든지 다가가서 물어볼 수 있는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 스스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열정이라는 게 사실은 계속 끝까지 유지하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우리 태연님만의 열정을 이렇게 유지하는 방법 있으세요?
그렇죠. 음. 진짜 잘하는 선배들이 한샘에서 워낙 많으시잖아요.
네.
근데 그런 스타 사원이 꼭 되고 싶었기 때문에 항상 이제 부산에서 근무할 때는 서울을 올라오고 싶다는 일 차 목표를 하고 싶었고, 여기서는 이제 탁월한 성과를 내는 게 이 차 목표고요.
네.
그걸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고, 나중에는 이제 뭐 관리자나 혹은 이제 뭐 임원진이나 이렇게 될 수 있는 미래까지도 좀 그리면서 열정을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부산에서 이렇게 점 이동을 해서 서울로 오신 거잖아요.
네. 네.
뭐 적응하는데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적응할 수 있었던 것도 회사에서의 어떤 지원이 있어요. 저는 부산이 연고였는데 서울로 올라오게 되면 일단 집 주거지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회사에서는 그런 이제 주거에 대한 어떤 안정적인 비용에 대한 지원을 해주고, 서울이 물가가 세잖아요, 부산에 비해서. 근데 오십만 원에 이제 지원 적응비 해가지고 이십만 원을 플러스로 얹어주기 때문에 그런 <laughs> 금전적인 어떤 지원도 충분히 저가 이제 고민하지 않을 수 있었던 요소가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거 너무 궁금해서 개인적으로 <laughs> 지금까지 받았던 이제 월급 중에서 가, 어, 가장 많이 받았다 하는 달, 뭐 인센티브 가장 많이 어느 정도까지 받아봤다 이런 거?
음,
많이 받으면 많이 받는 만큼 또 세금도 많이 <laughs> 떼기는 하고요.
<laughs> 그쵸. 네.
<laughs> 일단은 이제 급여 명세서상 뜨는 건 앞자리가 일이 이제 됐을 때가 좀 많이 받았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부럽네요. 네, 태연님은
저는
앞에서 너무 세게 불렀죠? <laughs>
토크가 진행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이제 다 떼고 났을 때 한 그래도 육 정도는 받았던 게 제일 크지 않았나 싶어요.
오, 네네.
네.
제가 사실은 세 분이 어마어마하게 한샘에서 잘하시는 분들이라고 들어서 제가 너무 개인적으로 짓궂게 <laughs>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저보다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밥 한번 얻어먹으려고요. <laughs> 네. 다음으로 뭐 인테리어나 가구, 뭐 패브릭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데도 한샘에서 에스씨로 일할 수 있을까요? 어, 어떻게 대학교 때부터 패브릭 쪽에 관심이 있으셨는지.
아, 아니요. 저는 이제 국제경영학을 전공을 해서 사실 진짜 인테리어랑은 정말 거리가 멀고 입사하기 전에는 사실 저희 집에 패브릭 커튼 블라인드 어떤 거 쓰는지도 <laughs> 몰랐을 정도로 관심이 없었는데 막상 입사를 하고 나니까 커리큘럼이 워낙 교육 잘 되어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전문성을 갖추는 거에는 진짜 걱정 절대 안 하셔도 <laughs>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입사하고 구체적으로 좀 어떤 교육을 좀 받으세요? 우리 패브릭 에스씨 분들은?
대부분의 이제 저희 패브릭 S 출신들이 다 패브릭에 대해서 전공 지식이 거의 없어요. 전문 지식이 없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떤 커튼에 뭐 천 종류가 있다라든지 블라인드 종류 배우고 러그의 종류 이렇게 배우는 걸로 해서 그냥 기본 전문 지식을 한 달 동안 정말 배워요.
네네.
잘 따라오면은 금방 전문 지식은 갖춰지는 거여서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뭐 전반적인 지식에 대한 어떤 습득력이 엄청 빠른 사람도 있지만 느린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런 분들을 방치하진 않아요. 점 내에 가구 팀장님이나 이렇게 영업을 좀 잘하는 우수사원 선배들이 한 번 더 이렇게 노하우를 알려주면서 영업에서의 어떤 실전 노하우들을 많이 알게 되니까.
네. 결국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입사해도 사실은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내가 스스로 공부하고 터득하고 이렇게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다음 질문 드릴게요.
네, 잘.
어, 아무래도 현장에서 고객님들을 매일매일 만나다 보니까 클레임을 제기하는 고객님들을 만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클레임을 제기하는 고객님들을 만나면 어떻게 이렇게 대응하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영업선이다 보니까 고객과 직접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는 게 저희거든요.
네.
그래서 고객님들은 그냥 저희 자체를 한샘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사실 정말 모범적인 답변이긴 한데 역지사지잖아요.
네.
어, 신입 때 제가 실수를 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고객님께서 그 제품을 받고 이게 잘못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그때 사실 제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뭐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사과를 드렸더니 어, 장문의 문자 메시지로 답변이 왔었어요. 어, 내 딸도 지금 이제 같은 비슷한 연령대인데 아무래도 신입이면 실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사실 변명을 했으면 나도 같이 화를 냈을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해줘서 오히려 고맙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이 오히려 저에게 감동을 주셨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거는 왜 우리의 잘못이 아닌데, 어, 이렇게 과한 요구를 하신다거나 뭐 이런 강성 클레임이 발생했을 때는 좀 어떻게 좀 처리를 하시나요?
네. 음, 그래서 관리자분들이 계신 거예요. 한샘에서.
음.
그분들은 영업에서 이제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노하우를 가지고 관리자가 되신 분들이니까 일단 저희 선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고객 서비스를 제공을 하되, 강성 클레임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저희가 계속 안고 이렇게 전전긍긍 하는 게 아니라 관리자분들이 손 벗고 발 벗고 이렇게 나서 주시니까 해결되지 않는 사고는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해결이 돼요.
오.
그래서 절대 걱정할 필요 없고.
네. 내 역량에 벗어난 클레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관리자분들이 어, 도움을 주시고 또 그런 도움으로 인해서 또 영업을 더 집중할 수 있고 이렇게 체계적인 이제 고객 클레임 프로세스가 있네요.
네. 네.
우리 한샘의 근무 환경, 사내 문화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사내 문화, 근무 환경 어떤가요?
정말 젊은 조직 문화에서 다 같이 함께 일할 수 있어서 그런 상하 관계가 좀 많이 수평적으로 되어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어, 태연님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근무하시다가 이제 서울로 상경을 하셨잖아요.
네. 아, 네.
어, 여기 분위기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큰 분위기 차이는 전반적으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한샘이라는 기업 문화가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젊은 조직이기 때문에 일단 대화가 좀 잘 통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재밌죠, 사실. 이 노년을 왔을 때 저희 이제 박기범 팀장이 제 가구 팀장인데 그분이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즐겨라 그리고 재밌게 일해라 이거였어요.
네. 네. 어, 즐겨라, 재밌게 일해라.
근데 사실 근데 사실 그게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었죠.
네. 음.
당연히. 그냥 즐길 수가 있나? 근데 그런 분위기를 팀장님부터 먼저 만들어주는 회사거든요.
음. 네.
또는 이제 사내 안에 동아리 활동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제 좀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동아리를 구성하면 회사에서 이제 비용에 대한 전적인 지원을 해주니까, 제가 축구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부산에서 축구 동아리가 따로 있었어요.
음.
그때 진짜 영업 외적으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 또 이렇게 스트레스 풀린 상태에서 영업을 하고 말끔한 생각으로 집중할 수 있었던 게 또 좋았거든요.
직장인들이 회사를 그만두는 가장 큰 이유가 동료, 주변 사람 때문이다라는 조사를 결과를 본 적이 있는데 어, 이렇게 수평적인 문화에 어, 즐기면서 <laughs> 이렇게 서로 이제 지내는 이런 조직 문화라고 하면 사실은 어, 정말 일할 맛이 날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주말에 일하면 언제 쉬세요?
한 달에 공휴일이 껴있고 이런 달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공휴일 개수만큼 저희가 또 평일에 쉬거든요.
오, 네.
그래서 공휴일이 많은 달은 저희도 휴무가 많은 달이에요.
어.
휴가 같은 경우도 이제 일주일 정도 그리고 사 일 이렇게 해서 세 번의 휴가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해외여행도 좀 갔다 올 수 있고 아니면 국내 여행으로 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휴가나 휴무나 이런 것들 어, 후배님들 눈치 못, 눈치 보면서 못 쓰고 이러지는 않나요?
어, 근데 휴가를 저희가 초반에 아예 어디, 언제 가겠다라는 거를 좀 짜서 서로 조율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날짜가 지정되면 그 날짜에 눈치 보면서 갈 필요는 없어요. 본인 휴무는 정말 휴가는 잘 지켜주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아, 좋습니다. 우리 지원자분들께 우리 세 분의 말씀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우리 지원자분들께 어, 이거 좋습니다.
아,
최후의 한마디 <laughs> 이런 것들 하고 마무리 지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뭐 한샘 사관학교라고 불릴 정도로 진짜 전문적인 교육도 많이 해주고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꼭 도전하면은 좋은 회사 생활 할 수 있을 거고, 한샘에서는 정말 당근을 진짜 많이 주거든요.
음.
칭찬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뭔가 성과를 냈을 때 진짜 되게 사람 뿌듯해지게 하는 그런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뭔가 인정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제 개인 매출 최고를 달성했을 때 여러 팀원들이나 선배분들한테 연락도 오고 뭐 응원의 메시지도 받고, 진짜 사람으로서의 스트레스를 받는 일은 전혀 없는 회사거든요.
음, 네.
정말 좋은 사람들 많으니까 그런 점에서도 즐겁게 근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누군가한테 인정을 받는다는 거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남도 아니고 회사가 이제 하나의 인격체를 존중해주면서 지원을 해준다라는 거, 그리고 그 기회를 공평하게 제안해준다라는 게 정말 좋은 제안이었던 것 같고, 정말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사람들은 꼭 지원해서 그 영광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네.
처음 사회생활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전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서 다시 오시는 분들도 되게 새로운 도전이 될 거고 많이 정말 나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회사일 것 같아요.
네.
내가 얼마나 목표를 잡고 그거를 해나가느냐에 따라서 또 그만큼의 보상도 많이 올 거고 또 그만큼 인정도 많이 해주는 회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육 개월 동안 성과를 냈던 분들에게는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 있기 전에는 뭐 해외여행도 연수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추가적인 인센티브라든지 아니면 팀 동기부여 이런 걸 해서 또 예산적인 부분을 받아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이런 다양한 동기부여들도 있었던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다 같이 정말 즐거운 환경에서 그리고 또 이렇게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서 그렇게 어, 좋은 환경에서 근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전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지원자분들께서 여러분들 후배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잘 챙겨주시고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끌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이제 현직자 톡톡 같이 얘기해봤는데요. 우리 끝으로 뭐 같이 한번 인사드리면서 <laughs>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까요?
네.
한샘 예비 에스씨 분들
똑똑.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입사하시게 되면 가장 가까이서 있을 사람이 접니다. 어, 그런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The night is darkest just before the dawn. 저녁은 동이 트기 전에 가장 어둡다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힘든 시기 꼭 이겨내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일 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취업 준비를 했었는데요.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는데 저도 두 번째 도전 만에 이 한샘이라는 회사에 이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하면 할 수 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함께 즐겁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긴 터널의 여정의 끝이 보이듯이 열심히 준비해왔다면 조금만 더 힘내세요. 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취준생 여러분도 화이팅!
이번 이십일 년 하반기 신입 에스씨 채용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서류 마감은 칠월 십이일 월요일에 마감됩니다. 일 차 면접은 칠월 마지막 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차 면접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에이아이 역량검사와 최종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에이아이 역량검사의 결과 반영에 대해 문의 많으신데요. 에이아이 역량검사와 최종 면접의 결과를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최종 인원을 선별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에이아이 역량검사의 결과만으로 합, 불은 없습니다. 입사는 현재 팔월에서 구월 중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사하신 분들에 한해 팔월 혹은 구월부터 약 한 달간의 입문교육이 진행됩니다. 입문교육 이후 약 이 개월가량의 수습기간이 진행되며 영업실적에 따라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수습 과정을 통과하신 분들은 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에스씨로 근무하게 됩니다. 채용 관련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몇 가지 안내드리겠습니다. 학점, 어학, 전공 등 저희 에스씨 직무는 지원 자격에 제한이 없습니다. 사 년제 정규대학 기졸업자 및 팔월에서 구월 입사 가능자면 누구든지 지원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몇몇 분들은 에이, 그래도 스펙은 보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희는 정말 학점, 어학, 전공, 자격증보다도 영업 직무에 대한 확신과 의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사 여러 명으로 구성된 채점자가 모든 서류를 꼼꼼히 검토합니다. 일 차 면접은 실무진 면접으로 주로 목표의식, 열정, 직무 적합도를 봅니다. 영업 직무이다 보니 독특하게 세일즈 롤플레잉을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영업에 대한 전략 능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파악하는데요. 매년 다른 방식의 롤플레잉이 진행되니 참고 바랍니다. 에이아이 역량 검사는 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내면 성향을 파악하는 검사로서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임해주시면 됩니다. 풀이형 문제가 아닌 게임 형태의 구성과 인성과 관련된 질문, 녹화가 진행되는 동영상 형태의 검사이므로 응시 전 단정한 차림과 마음가짐으로 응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성의한 태도는 결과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역량 검사만으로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종 면접의 경우 임원진 면접으로 진행되며 주로 입사 의지와 인성 위주로 평가를 합니다. 공고 마감은 칠월 십이일 월요일에 마감되니 꼭 기한에 맞춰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샘은 언제나 꿈과 열정이 가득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